안녕하세요. 한애솔입니다. 6월 마지막 거래일 28일 증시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세기의 담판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국가주석의 정상회담이 현지 시간으로 29일 오전 11시 30분 일본 오사카에서 열리는데요. 뭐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트럼프가 이런 말을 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이 상황에서 크게 중요할 것 같진 않아서 긴 얘기는 안 할게요. 시장의 관심은 휴전협정 체결 여부죠. 짧게는 한 달, 길게는 올해 말까지 6달 동안 무역전쟁을 멈추고 협상을 재개하는 게 월가가 기대하는 시나리오인데요. 하지만 분위기는 녹록치 않아 보입니다. 미국은 양보는 없다며 중국을 상대로 막바지 압박에 나서고 있죠. 과도한 정부 보조금과 기술 탈취 등을 막기 위한 법 개정을 약속하지 않으면 추가로 3,250억 달러 규모의 중국산 상품에 10%의 관세를 매기겠다는 게 미국 측의 입장입니다. 중국도 물러서지 않겠다는 스탠스를 보이고 있는데요. 미국이 잘못된 행동을 중단하고 평등한 대우와 협력을 통해 존재하는 문제를 해결하기를 희망한다라는 입장인데, 여기에 또 미국은 중국이 바라는 균형 잡힌 무역 합의는 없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중국이 지적재산권 침해를 막기 위한 법 개정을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합의는 없다는 강경한 뜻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세에 몰린 중국이 오히려 화웨이 거래 제한 철회 등 요구 조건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들리는데요. 문제는 트럼프는 화웨이 문제를 협상 타결의 도구로 생각하고 있는 반면 중국 측은 휴전을 위한 카드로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 때문에 협상장에서 중국이 화웨이 거래 제한을 철회해달라고 요구한다면 미국 측의 감정이 더 상할 수 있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시장이 바라는 대로 관세 부과가 미뤄지고 협상 재개를 이뤄낼 수 있을지 좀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 그럼 만약 미중 정상의 담판이 휴전협정 없이 결렬된다면요? 이 실망스러운 결과에 대비를 해야 할 텐데요. 이 경우 우리가 그나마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연준이 다음 달 공격적인 금리 인하로 이 증시의 안전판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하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정상회담이 최악의 결과로 끝날 경우 대폭 금리 인하를 기대하면서 오히려 주식시장이 오를 수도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어쨌든 다음 주 월요일에 부디 제가 웃으면서 좋은 소식 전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오늘 국내 증시는 코스피, 코스닥 양지수 모두 소폭 상승세로 기분 좋게 출발했지만 2시 현재 모두 하락 반전하면서 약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 코스피 시장에서는 개인과 기관이 동반 매도세를 보이면서 지수 하락을 부추기고 있고 외국인만이 홀로 사자의 힘을 실어 지수 하락을 방어하는 모습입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도세를 보이며 지수를 끌어내리고 있고 개인만이 매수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어제 코스닥 시장에서는 제약 바이오 업종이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지수가 급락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바이오주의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네, 우선 오늘 부진한 장이지만 그럼에도 외국인과 기관이 사들이는 종목들은 뭔지 한번 보죠. 외국인 순매수 상위 종목 코스피 시장 1위는 삼성전자, 2위는 LG화학, 3위 삼성전기고요. 코스닥 시장 1위는 네패스, 2위 AL바이오, 3위 메지온입니다. 기관 순매수 상위 종목 코스피 시장 1위는 신세계 인터내셔널, 2위 SKC, 3위 SK텔레콤이고요. 코스닥 시장 1위는 CJENM, 2위는 네패스, 3위는 LB세미콘입니다. 네패스와 LB세미콘 같은 종목들 자주 등장하고 있으니까요. 잘 받으시면 좋겠죠? 네, 그럼 오늘 시장 이슈와 특징주 키워드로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바이오주가 위험해 입니다. 잠깐 얘기했듯이 바이오주가 어제부터 크게 하락세를 보이면서 코스닥 지수를 압박했습니다. 어제 하루에만 제약업종 지수가 2.23%나 급락했었는데요. 지난 19일 이후 닷새 연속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것인가? 우선 코오롱 인보사 사태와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분식회계 재조사로 투자 심리가 완전히 얼어붙은 상황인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어제 또 충격을 줄 만한 소식이 전해졌죠. 시가총액 상위 7위인 에이치엘비가 위암 3차 치료제 리보세라닙이 글로벌 임상 3상에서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했다고 발표한 겁니다. 이번 결과치로는 미국 FDA에 허가 신청을 내기 어려울 것이라고도 전해졌죠. 이에 어제 주가가 하한가까지 곤두박질 쳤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격 제한폭까지 하락했고요. 임상 3상 결과 발표를 앞둔 바이오 회사들의 주가도 동반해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헬릭스미스는 당뇨병성 신경병증 신약물질의 미국 3상을 진행하고 있고 결과는 10월에 발표할 예정인데 현재 10% 넘게 하락폭 키우고 있고요. 신라젠도 간암 치료제인 펙사벡의 임상 3상 데이터를 관찰하고 통제하는 데이터 모니터링 위원회가 예정돼 있는데 오늘 5%대 하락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어제 에이치엘비 측이 발표한 내용들을 좀 같이 보자면요.
자, 1차 유효성 평가지표인 전체 생존 기간이 목표치에 도달하지 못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리보세라닙은 460명을 대상으로 임상 3상을 진행했는데요. 리보세라닙을 투여한 환자와 위약, 즉 가짜약을 투여한 환자와의 전체 생존 기간을 비교했을 때 통계학적 유의미성을 확보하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전체 생존 기간은 말 그대로 해당 약을 투여한 환자의 치료 시작부터 사망에 이르는 기간을 말합니다. 그런데 2차 유효성 평가지표인 무진행 생존 기간은 유의미한 결과를 또 도출했다고 하죠. 무진행 생존 기간은 해당 약을 투여하는 동안 병이 악화되지 않고 잘 지낸 기간을 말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가짜약을 투여한 환자군 대비 통계학적으로 의미 있는 결과가 나왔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죠. 보통 무진행 생존 기간이 높으면 전체 생존 기간도 높게 나타나지 않을까? 네, 이 부분에 대해 에이치엘비 진양곤 회장이 직접 인터뷰를 통해 얘기한 것을 들어보니까요. 두 결과가 대체적으로 한 방향으로 나타나는 게 맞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의 오에스와 피에프에스도 모두 한 방향이었고 양호한 수준이었다고 해요. 그럼 뭐가 문제냐? 전체 생존 기간이 낮아서가 아니라 임상이 기획한 목표에 도달하지 못한 것이 문제라고 하네요. 그래서 시판 허가 인정이 어려울 수도 있겠다고 내부적으로는 판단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리보세라닙의 전체 생존 기간이 왜 목표치에 도달하지 못했을까? 회사 측은 가짜약을 복용한 일부 환자들이 대체약을 복용하는 사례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임상기간에 가짜약만 복용해야 하는 환자들이 대체약이 나오니까 이를 복용하면서 데이터에 훼손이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어디까지나 회사 측의 설명이니 100% 믿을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가 투자자들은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 추가로 임상 3상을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진행성 또는 전이성 위암 환자를 대상으로 소규모 추가 임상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추가 임상 기간은 1년가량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당초 올 4분기쯤 에프디에이의 품목 허가를 신청할 계획이었는데 아마 2020년 하반기로 늦춰질 전망입니다. 그리고 추가 임상까지 마친 뒤 리보세라닙의 효능을 입증할 수 있는 전체 데이터를 오는 9월 말 열리는 유럽 종양학회 에스모에서 공식 발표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물론 회사 측 말대로 무진행 생존 기간에서 의미 있는 수치를 확보했기 때문에 리보세라닙이 효능이 없다, 임상 실패다 라고 딱 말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3차 치료제로서의 유의성을 완벽히 증명하지는 못했기 때문에 성공에 대한 불확실성이 생겼다는 것과 일정이 미뤄질 것이라는 것, 그리고 위암의 2차 치료 그리고 간암에서의 1차 치료제로서의 가능성도 높게 평가됐었지만 그 기대치도 매우 낮아진 상황이라는 거죠. 사실 리보세라닙은 중국에서는 이미 허가를 받고 판매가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중국 측 회사가 판권을 사들이면서 자체 임상 3상을 마친 뒤 2015년부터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글로벌 임상 3상 성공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았던 거고요. 기대가 컸던 만큼 투자자들의 실망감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이틀 연속 하한가를 맞으면서 52주 신저가를 기록한 걸 보면요. 앞으로 리보세라닙의 객관적 반응률이라든지 질병 조절률과 같은 데이터와 또 추가 임상 결과가 확인될 9월 에스모까지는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아무래도 이 에이치엘비의 사태가 매우 심각한 만큼 어떤 상황인지 좀 자세한 내용 궁금해하실 분들 많을 것 같아서요. 최대한 많은 정보 드리려고 심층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외에 오늘 특정 섹터별 움직임보다는 종목별 장세가 나타나고 있어서요. 따로 종목 언급은 하지 않을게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말 푹 쉬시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